아, 이 시간은 우리 단기 선교팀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강단을 향해서 다 손을 뻗어주시고 우리 이엠 인도 단기 선교 어, 출발하는 팀들, 그리고 필리핀 브이비에스 위해서 어, 출발하는 선교팀들 위해서 기도할 때 성령님 인도 땅에 놀라운 성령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필리핀 땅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드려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드려도 우리 아버지 축복하자. 아버지 하나님 주여 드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브이비에스 우리 아버지 단기 선교팀들 아버지 하나님 주여 드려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인도 단기 선교팀들을 축복하여서 성령으로 주여 충만케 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 주여 성령 충만 충만 충만한 은혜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하지 받게 하여 주시옵. 하나님을 열어주시옵. 하나님의 놀라우신 우리 아버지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드려도 우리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드려 우리 아버지 인도 땅으로 보내고 아버지 필리핀 땅으로 보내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귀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팀들을 주여 주님께서 붙들어 주어 성령 충만함으로 강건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은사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붙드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시고 도와 주시옵소서. 주의 영으로 충만할지어다. 주의 은혜로 충만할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드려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이번에도 많은 어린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온 역사에는 아버지 마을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의 역사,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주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손을 가슴에 모시고 몸이 아픈 분들은 아픈 곳에 믿음으로 손 얹으십시오. 오늘도 주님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드린 예물 위해서 기도합니다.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의 성호를 찬양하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금요성령집회에 하늘문을 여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단기 선교 출발하는 우리 이엠 인도 단기 선교팀들, 하나님 필리핀 브이비에스 단기 선교팀들을 기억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고 말씀하신 대로 명령에 순종해서 출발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마을 마을 다니면서 전도할 때 성령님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교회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전할 때 더러운 악령들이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믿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미전도 종족 지역에 놀라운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아버지 하나님 많은 교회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필리핀의 어린 영혼들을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귀한 사역을 감당할 때 아버지 하나님 주일 학교들이 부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단기 선교팀들이 사역하면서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귀한 사역 사명 잘 감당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그곳에서 성령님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건강하게 귀한 사역들을 감당할 때 우리 주님 말씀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사역마다 놀라운 말씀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전할 때마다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증할 수 있도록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큰 힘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귀한 동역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오늘 저녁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노한호 목사님을 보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귀한 목사님 영감, 영역, 능력, 권능을 더해 주셔서 오늘도 말씀을 증거하실 때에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다가 성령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가운데 더러운 귀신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마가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만져주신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전 세계나 사역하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축복하시고, 특별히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하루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 땅에 부흥이 임할지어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김정은 도발하지 못하게 하여 주시고, 남북한이 하루속히 복음으로 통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미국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회개 기도를 받으시고 이 땅을 고쳐 주시옵소서. 주여 이 장소가 부흥의 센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이 마지막 때에 시대적인 사명을 감당하며 세계 선교 마무리의 비전을 감당해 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병상에서 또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말씀 가운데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을 정성껏 드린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그 간절한 기도 제목들 일천번제 기도 응답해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렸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